전국적으로 스캠, 즉 다양한 신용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신용사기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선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신지희 기자가 각종 신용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민 사기에서부터 IRS 사칭 전화, 그리고 건강보험 관련 전화 사기까지 소비자들을 노리는 각종 신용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신용사기의 수법이 나날이 지능화되고 있는 만큼 많은 소비자들이 신용사기에 쉽게 노출되어 개인정보 유출에 이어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경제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각종 신용사기의 방식과 사례를 인식하고 예방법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자신에게 걸려오는 전화, 우편, 메일, 소셜미디어 사이트 등 모든 것을 의심해야 합니다. 신용사기범들은 공공기관을 사칭하는 등 다양한 수법으로 소비자들이 신용카드 번호와 비밀번호 등 개인정보를 이용해 거금의 돈을 빼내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전화, 우편, 메일을 먼저 무시하고 직접 공공기관에 전화해 개인정보가 필요한지 재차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개인정보 중에서도 Social Security 번호는 소비자들의 재정 또는 메디컬 기록에도 사용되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Social Security 번호를 알려주면 안 됩니다. 직접 거래 당사자가 아닌 제3자에게 위조 수표를 대리 입금시켜 현금화하는 위조 수표 사기 사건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어 자금 출처가 불분명할 경우 수표를 대리 입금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건을 구입할 경우 debit card 대신 크레딧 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경제적인 피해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크레딧 카드의 경우 자신이 사용하지 않은 금액에 대해 카드 회사에 항의를 할 수 있지만 debit card는 자신도 모르게 돈이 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갑자기 전화 또는 이메일로 불합리적인 금전을 요구할 경우 섣불리 입금하지 말아야 하며 공짜 상품 또는 머니 백 보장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신용사기 피해가 의심되는 경우 연방공정거래위원회 FTC 등 신용사기 구제수단이 갖추어진 기관을 통해 신고할 것이 조언됐습니다. 하지만 이미 신용사기 피해를 당한 후에는 피해 금액이 생겨난 후이기 때문에 신용사기의 방식과 사례 등 예방책을 미리 숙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LA18 Prime News 신지희입니다.